꽉 잡아. 뛰어내려서 화끈하게 박살내자고.
저기 멀리 있다. 저기에서 유리한 위치를 잡자.
저쪽으로 가자. 조심해. 저기 근처에 내렸어.
못 꺼주마. 적 쉴드를 산산조각내. 저기 적이다.
총 맞고 있다. 여기 숨었어. 다른 쉴드가 쓰러졌어. 아, 여기 바보 하나 있다.
적 쉴드가
이쪽에 바보 하나.
저기 저기
깨졌어. 공격받는 중.
퍼스트 블러드다. 우리가 아니야.
묶어버리겠다. 쉴드 고갈. 충전하겠다.
수류탄이야.
45초 근처에 링이 있다. 효율적인 전략이다. 공격받는 중.
이제 우리 둘뿐이야. 각오해.
적 처치.
장전 중. 링이 멀지 않아. 30초 남았다. 적팀을 다 해치웠다. 마음에 들어.
잘했다. 완벽하게 수행한 처치였군.
우리 분대원을 구출하자.
배너를 확보했다. 두 번째 기회를 주도록 하지.
10초. 바로 앞이 링이야. 진급했다. 업그레이드가 아주 유용하겠어. 업그레이드 확보 완료.
챔피언이 탈락했다. 타이틀을 받을 가치가 없었군.
링이 움직인다. 서둘러.
여기 헬멧이다. 머리를 잃지 않도록 조심해라.
그게 필요해.
레벨 3. 쉴드 고갈. 충전하겠다. 빨리 치료되라고.
고맙다.
케어 패키지 전달 중.
케어 패키지가 착륙한다.
여기 구급 키트다.
보통은 희귀 장비가 들어있던데.
케어 패키지를 기다려.
나쁜 놈 발견. 가까이 있어.
다음 위치를 표시했다.
잠깐만 기다려. 실드 충전 중.
여기서 만나자.
공격받고 있어. 연기 좀 뿜어주지. 잠깐만 기다려.
적을 제거해라. 테르밋
총 맞고 있다. 적 쉴드.
공격받는 중이다. 시전을 하자.
중으로 뛰어오르고 싶은 사람? 실드 충전 중.
쉴드 충전 중.
대군들, 조종간 안전 풀어. 여기 저기 있다. 미쳤어. 장전 표적 처치 완료.
여기로 직진이야.
나라티스가 쓰러졌어.
적 쉴드가 깨졌어. 적 처치.
경량 버텨봐. 회복시켜주지.
하찮은 군대 하나가 마무리됐다. 내가 새로운 킬 리더군.
어우, 너무.
결과지.
피닉스 키트 사용 중.
잠깐.
교전거리 적 발견.
타격당하는 중. 잠깐. 치료 중이다.
저기 가까이 있다.
실드 여기서 모인다.
여기서 유리한 위치를 잡자. 표적 발견 멀다. 저 지역이 좀 흥미롭군.
발각됐다. 뛰어야겠어.
저 위치에 적이 있다.
이 지역을 확인해보자.
난 저기로 간다. 날 따르는 게 좋을 것이다.
친구들, ultimate skill 준비됐어.
저 지역이 좀 흥미롭군. 교전하간다. 공격받는 중.
문제 시켜주마. 발각됐다. 뛰어야겠어. 반복한다.
쉴드 충전 중.
치료 중. 엄호를 부탁한다.
저 지역을 노리겠다. 이쪽으로 이동한다.
여기서 유리한 위치를 잡자.
여기 보급품 상자다.
다음 링이 멀다. 우주에서 친구를 버리고 가듯이 뛰자고.
복제기를 전달하는 중입니다. 복제기가 우리 궤도에 진입했어.
이상수 근처에서 소리를 감지했다. 적인 것 같다.
군대가 반 남았다.
저기에서 유리한 위치를 잡자. 여기 백팩이야. 레벨 2. 여기 ultimate skill 촉진제야.
링 축소까지 1분이다.
여기 짚라인이다.
한 녀석은 나가 있어도 돼.
여기 짚라인이다.
저기 케어 패키지다.
링이 가까워. 45초 남았다.
알았다.
여기서 유리한 위치를 잡자.
30초. 링이 가까이에 있어.
저기 우리 앞에 있다.
잠깐, 저 지점을 확인한다.
좋아, 금방 갈게.
저기 한 놈 보인다.
10초 후면 링이 축소된다.
저 Phase Runner로 난 저기로 간다. 날 따르는 게 좋을 것이다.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적 쉴드를 부쉈어.
링이 다가온다. 지금 당장 움직여. 꼼짝 못 꺼주지.
적 쉴드를 부쉈어. 장전.
준비됐다.
싹 쓸어주지.
여기 충전기 있다.
봅시다. 링으로 움직이자.
수류탄 투척.
아, 너 힘들었겠다.
적 쉴드에 금 좀 내줬지. 장전 중.
아크스타 공격. 저기 표적이다.
적 접촉.
적을 제거해라.
적을 향 발각됐다. 뛰어야겠어.
그렇겐 안 되지. 못 꺼주마. 공격받는 중이다.
존재시켜주마. 반복한다.
저쪽으로 간다.
발각됐다. 뛰어야겠어. 제작 중. 엄호 부탁한다.
이쪽으로 이동한다.
이쪽으로 위치를 바꾸자.
힘들어하지 마. 내가 도와줄게.
여기서 다시 모여. 저쪽으로 가자.
저 페이즈 러너를 사용해라. 두 번째 공격이다. 전략을 수정해라.
저기다. 여기.
잠깐 회복 좀 하고 올게. 이쪽에 난동꾼이다.
쉴드 충전.
놈들이 날 쏘고 있어.
대열 수류탄이다.
복제기가 떨어진다.
세 군데 적군이 있다.
표적이 가깝다. 수류탄 투척. 적이 가까이 있다.
링이 멀지 않아. 치료 중. 엄호를 부탁한다.
이쪽으로 이동. 이쪽으로 이동.
그래! 링이 가깝다. 놈들이 날 쏘고 있어.
두 번째 공격이다. 전략을 수정해라. 적을 제거해.
사격당하는 중. 연기 좀 뿜어주지. 방어한다. 발각됐다. 뛰어야겠어.
적이다.
당했다. 의무병이 필요해.
이 여왕한테 덤빌 거면 빗맞히지 말았어야지.
여기로 집결한다. 여기로 집결한다. 저 지역을 노리겠다. 이쪽으로 이동한다.
어서 일어나. 그렇게 찾던 우월함을 좀 보여주라고. 링이 줄어드는데 우린 아직 밖이야. 열을 좋아하는 뱀 로봇이 아니라면 어서 움직이자고. 케어 패키지가 온다. 독차지할 생각 마.
저 위치에 적이 있다. 여기로 간다. 날 따라라. 표적 발견 멀다. 저기 멀리 있다. 놓치지 말고 확인해라.
레벨이 올라간 친구들. 자, 이제 뭘 업그레이드할까?
저 위치에 적이 있다. 표적이 내 근처에 내렸다. 대박. 이쪽으로 이동한다. 이쪽으로 이동한다.
누가 더 골치 아픈 존재인지 모르겠군.
우! 내 업그레이드 어때, 친구들? 저기 케어 패키지다. 링이 줄어드는데 우린 아직 밖이야. 나처럼 배신당하기 싫으면 빨리 움직이자고.
저기에서 유리한 위치를 잡자. 저기 적이다. 저쪽으로. 표적이 가깝다.
저기 케어 패키지다.
이쪽에서 적소리가 들린다. 형편없군.
시작.
이미 다음 링. 이쪽에서 적소리가 들린다. 형편없군.
그래, 같이 가자.
이 위치를 방어한다. 이쪽에서 적소리가 들린다. 형편없군. 저쪽으로. 적이 나한테 온다. 여길 지키자.
네 벡터를 따라가지.
이 지역을 보고 있다.
중량 탄약을 찾고 있어.
여기 표적 발견.
그래.
여기 적이 있다. 먼 곳에 적이 있다. 적을 제거해라. 적 발견. 멀다. 경량 탄약을 찾아내라.
주의해.
이쪽에 적이다.
나쁜 녀석이 가까이 내렸어.
여기서 유리한 위치를 잡자. 여기 표적이다. 표적이 가깝다. 저 위치에 적이 있다.
오케이. 저기 돌머리 하나. 저기 케어 패키지다.
적이 접근한다. 여기 표적이다. 적이 멀리 있다. 적을 제거해라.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